매일 아침 우리를 반겨주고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사랑스러운 반려견. 이 작은 친구의 까만 눈동자를 들여다보며 문득 궁금해 본 적 없으신가요? 이 아이의 눈에는 내가, 그리고 이 세상이 어떻게 보일까? 하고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강아지의 시력은 사람보다 그저 나쁘거나 혹은 흑백으로만 보인다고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훨씬 더 흥미롭고 놀랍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랑하는 반려견의 눈을 통해 그들이 바라보는 특별한 세상을 함께 여행해보려 합니다. 파트 원. 흐릿하지만 역동적인 세상, 시력과 동체 시력. 먼저 시력, 즉 선명도의 차이부터 알아볼까요? 사람의 평균 시력을 일 점 영이라고 한다면 대부분 강아지의 시력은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정도로 측정됩니다. 쉽게 말해 우리가 이십 미터 거리에서 선명하게 볼 수 있는 물체를 강아지는 육 미터 앞까지 다가가야 비슷하게 볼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정지해 있는 물체를 세밀하게 구분하는 능력은 우리보다 떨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강아지의 눈은 정지된 화면이 아닌 움직이는 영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바로 동체 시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이죠. 멀리서 빠르게 날아가는 나무잎이나 작은 곤충의 움직임을 사람보다 훨씬 더 빨리, 그리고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먹이를 사냥하고 주변의 위협을 감지해야 했던 야생의 습성이 남아있는 덕분입니다. 그러니 우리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 무언가를 보고 허공에 짖더라도 너무 놀라지 마세요. 아마 우리보다 훨씬 역동적인 세상을 보고 있을 테니까요. 파트 투. 세상의 색깔, 우리와 다른 팔레트, 색 구별 능력. 강아지는 흑백으로만 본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것은 가장 널리 퍼진 오해 중 하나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강아지도 색을 봅니다. 다만 우리와는 다른 컬러 팔레트를 가지고 있을 뿐이죠. 사람의 눈에는 빨강, 초록, 파랑 세 가지 색을 인식하는 원추세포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색을 조합해 수백만 가지의 색을 만들어내죠. 하지만 강아지에게는 파란색과 노란색, 이 두 가지를 인식하는 원추세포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빨간색이나 초록색은 노란색이나 회색 계열로 보이게 됩니다. 사람으로 치면 적록색약과 매우 유사하죠. 그래서 유독 파란색이나 노란색 장난감을 더 잘 가지고 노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강아지에게는 초록색 잔디밭에 있는 빨간색 공보다 파란색 공이 훨씬 눈에 잘 띄는 거죠. 파트 쓰리. 더 넓게, 더 안전하게, 시야각의 차이. 다음은 시야각입니다. 정면을 바라볼 때 우리는 양옆으로 약 백팔십 도 정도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아지는 어떨까요? 강아지는 평균적으로 이백사십 도, 견종에 따라서는 이백칠십 도가 넘는 훨씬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눈이 얼굴 측면에 가깝게 위치해 있기 때문이죠.
덕분에 고개를 돌리지 않고도 등 뒤에서 다가오는 움직임까지 감지할 수 있어 스스로를 보호하는 데 매우 유리합니다. 다만 두 눈이 정면으로 겹치는 범위는 우리보다 좁아서 입체감이나 원근감을 정밀하게 파악하는 능력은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파트 사. 어둠 속의 사냥꾼, 놀라운 야간 시력. 이 모든 차이점 중 강아지가 사람을 압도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어둠 속에서 보는 능력, 야간 시력입니다. 강아지는 우리보다 무려 다섯 배나 어두운 곳에서도 사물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비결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빛의 양을 감지하는 간상세포가 사람보다 훨씬 많습니다. 둘째, 바로 tapetum이라는 특별한 구조 덕분입니다. Tapetum은 눈의 망막 뒤에 있는 거울 같은 반사판입니다. 눈으로 들어온 빛이 망막을 한번 통과한 뒤 tapetum에 반사되어 다시 망막을 통과하게 만들죠. 이렇게 빛을 두 번 활용해 증폭시키기 때문에 희미한 빛만으로도 사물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어두운 곳에서 강아지 눈에 불을 비추면 번쩍 하고 빛나는 이유가 바로 이 tapetum 때문입니다. 강아지가 보는 세상은 우리보다 덜 선명하고 색깔도 부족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역동적인 움직임을 보고 더 넓은 세상을 경계하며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우리를 찾아낼 수 있는 특별한 눈을 가졌습니다. 그들이 바라보는 세상이 우리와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 그것이 아마 우리와 다른 존재인 반려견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첫걸음이 아닐까요? 당신의 눈에 비친 강아지만큼 강아지의 눈에 비친 당신의 모습도 세상 가장 특별하고 사랑스러울 겁니다. 당신의 반려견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